삼 페이지 보시면요. 밑에 제가 What kind of person would you like to become? 이라고 나오죠. 그쵸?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하고 나서 그곳에 처음 도착하는 사람이고 싶다. 그리고 그곳에 그곳을 마지막으로 떠나는 사람이고 싶다. 이 문장 나오는 거 저한테 수업을 많이 들으셨던 분은 이 문장을 들어봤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미국 프로그램 중에서 티비 프로그램 중에서 뭐가 있냐면요. Actors Studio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Actors Studio라는 게 있거든요. 자, 이렇게 가시게 되면 자, 얘가 드라마 스쿨이에요. 엘에이에 있는 드라마 스쿨인데 거기 교수님이 이제 헐리우드 배우들 중에서 이제 좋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초대를 해요. 그래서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동안 인터뷰를 해요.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어요. 정말 정말 좋은 프로그램을 제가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은 좋은 어휘와 쉬운 어휘와 그리고 어려운 어휘가 다 나온다라는 거. 왜냐하면 언제 어디서 태어났는지 얘기하고 왜냐면 그 사람들의 작품 세계를 이해하고 싶은 거죠. 예를 들면 메릴 스트립 이런 사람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작품을 보는지 그리고 어떻게 접근을 하는지 어떻게 연기를 하는지를 다 인터뷰를 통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죠. 고향이 어디냐, 그리고 몇 살 때 뭐 엄마 아빠랑 함께 있고 몇 살 때 어느 학교 다니고 이런 얘기를 다 하면 이 사람이 그런 대화를 다 하다가 그런 다음에 어떻게 연기 시작했고 어렸을 때 나의 어떤 가정 환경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고 이런 다양한 얘기들 해요. 재밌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배우들 나올 수 있잖아요. 누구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머릿속에 옛날 사람들밖에 <laughs> 생각이 안 나서 휴 그랜트를 제일 재밌었어요. 진짜 웃겨요. 근데 영국 발음이 너무 강해서. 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나와서 쭉 인터뷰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상 받았던 작품들 보이고 그 작품 어떻게 알게 됐는지. 그래서 뭘 배울 수 있냐면 그 사람들의 성실함 그리고 끈기, 오기 뭐 이런 것들 배울 수 있어요. 정말 정말 저는 좋았어요. 이 프로그램이. 왜냐하면 들을 때마다 저렇게까지 노력을 하니까 저 위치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 대본이 너덜너덜해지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런 식의 모든 내용들을 어떻게 배역에 접근하는지를 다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윌 스미스 편이 있어요. 찾아보시면 일단 굉장히 듣기 쉬워요. 윌, 스, 윌 스미스는 흑인이잖아요. 그쵸? 흑인인데 백인 발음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자기가 어디선가 나와서 인터뷰할 때 그 얘기를 했어요. 제가 거기서 들었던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어렸을 때 할머님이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성공을 하려면 백인이 돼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으셨던 거예요. 어쩔 수 없으니까 그 시대적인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흑인 발음을 하면은 집에서 뭐라고 하셨나 봐요. 그래서 억지로 그러니까 백인들의 발음을 연습을 한 거죠, 이 사람이. 그래서 발음이 굉장히 명확해요. 연습한 발음이라서. 그러니까 그렇게 연습한 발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배우를 찾아서 만약에 보겠다라고 하게 되면 윌 스미스가 좋고, 그런 다음에 탐 크루즈도 발음이 굉장히 명확해요. 그래서 예전에 이 사람이 dyslexia라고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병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난독증이에요. 모르죠. 진짜로 있었는지. 진짜로 있었겠죠. 그래서 어렸을 때 이 사람이 글을 읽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읽는데 이제 힘든 그러한 질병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배운 거죠. 학습을 통해서 글을 읽고 학습을 통해서 이 사람이 말을 하는 연습을 배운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 사람들이 말이 굉장히 명확해요. 발음이 좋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영화를 만약 선택해 보서 보시게 된다면 윌 스미스하고 탐 크루즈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윌 스미스가 한 문장이에요. 뭐라고 했냐면 제가 이 문장을 딱 듣고 나서 아, 문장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문장 죽이죠. 왜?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세트장을 갈 때 제일 먼저 도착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어떤 스태프보다도. 그리고 세트장을 자기가 제일 마지막에 떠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관계대명사하고 to부정사하고 다 쓰긴 썼지만 한번 해보시면 나는 사람이고 싶다. 그럼 어떻게 돼요? I want to be the person. 이렇게 나와서 I wanna be the person. 이 사람이 했던 말을 그대로 살려주면 I want to be the person. 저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떤 사람? 첫 번째, who is the first. 어떤 사람? 첫 번째 사람 to, 거기에 도착하는 사람 to get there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사람 the last, 거길 떠나는 to leave there. 이렇게. 자, 이렇게. 아주 아주 똑같진 않지만 대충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 문장을 듣고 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I wanna be the first person. 제가 그냥 관계대명사 없애고 저희는 to부정사를 하니까 이렇게만 줄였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원래 말했던 건 관계대명사가 있었어요. I wanna be the person who is first to get there. I wanna be the person who is the last to leave there. 이렇게 되는 거죠. 첫 번째 사람이고 싶어요. 마지막 사람이고 싶어요. 아름답죠? 성실함. 그렇죠? I wanna be the first person to be there. I wanna be the last person to leave there. 요렇게 문장. 이쁘죠? 그렇죠?